지난 시간에 이어 일본 시니어 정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일본의 노인 복지 정책의 발전 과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런 정책들이 현실에서 어떻게 시행되고 있는지를 우리나라와 비교해서 요점만 머릿속에 콕콕 쏙쏙 넣어드릴게요. 바로 출발합니다. 우리의 노인장기요양보험과 일본의 개호보험은 비슷하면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일본은 우리보다 팔 년 빠른 이천 년부터 시행했기 때문에 요양시설 형태의 다양성부터 종사자의 마인드 등 관련 산업 전반적인 부분이 성숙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노인 인구에 대한 고민도 우리보다 훨씬 오래되었으니 어쩌면 당연한 결과겠죠? 그와 비교해 우리나라는 요양시설을 양적으로 늘려나가는데 급급했기 때문에 아직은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서비스 수준에 대해서 무조건 정부나 사업자 탓만은 할 수 없습니다. 요양원 같은 요양시설 사업은 사업자의 경제적 부담이 큰 사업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양 퀄리티와 연결되는 개인실 확보가 어려운 이유이기도 합니다. 말이 나온 김에 개인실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일본은 이천이 년부터 유니트 케어를 도입해 적극적으로 개인실을 확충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뭐 육십오 세 이상에서 로또 당첨 확률이 확 올라갔다든 아마 그보다는 입소 요양시설은 노인의 가정이 되어야 하고 가정이 되기 위해 생활의 질을 올리는 개인실은 필수적인 요소라는 정책의 방향성 때문일 텐데요. 이런 흐름이라면 우리나라도 점점 개인실이 생기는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높겠죠? 두 번째는 지역 포괄 케어를 중심으로 한 재가복지의 확대입니다. 다시 말하면 복지 정책의 중심을 지역 자치단체로 옮긴 것입니다. 효과적인 케어의 측면에서도 중요하지만 요즘 시니어 트렌드로 꼽히는 Aging in Place, 즉 내가 살던 곳에서 나이가 들어가고 싶다는 바램과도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와 비슷한 커뮤니티 케어가 시행 중이지만 지역 방문 진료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아 아직 걸음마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가복지는 집에 계신 어르신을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로 노인장기요양보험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일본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또한 재가복지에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죠. 사실 일본은 지자체가 이끄는 재가복지의 개념에서 발전해 노인을 위한 연금제도부터 가정봉사원 파견, 말동무나 고독사 방지를 위한 적극적인 에이아이 활용 등 시니어를 위한 서비스가 공공기관, 민간사업 구분 없이 활발하게 발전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곧 이런 서비스들을 많이 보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노인 보건시설과 예방개호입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적극적으로 다루어지지 않아 발전 가능성이 높은 분야인데요. 어르신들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요양원은 들어가면 살아서 나오는 곳이 아니다 라고 하시는 말씀을 여러 번 들어봤는데요. 뭐 사실이 아니진 않진 않죠. <clears throat> 이 노인보건시설의 개념은 조금 차이를 보입니다. 일본은 노인 입소시설 중 중증 고령자를 위한 특별 양호 노인홈과 함께 노인보건시설의 역할이 큰 편입니다. 급한 치료가 끝나서 안정기에 접어들면 노인의 자립을 서포트하기 위해 재활과 간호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요양시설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치료와 요양의 중간에서 자택 복귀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만큼 그 이전 단계 예방개호 사업도 적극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노인 정책에서 나이가 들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질병으로 인해 개인과 국가가 부담해야 하는 의료비 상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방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하루빨리 우리나라 시니어 정책도 예방에 초점을 맞추고 의료와 복지의 사각지대를 줄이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여기까지만 듣고 그럼 일본만 잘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현실은 쉽지 않습니다. 입소시설 개인실 확충만 봐도 아, 진짜 필요하겠다 싶지만 또 그 과정에 놓인 제도 개편, 경제적인 문제 등등 현실적 문제들이 떠오르죠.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부분은 일본은 어떤 과정을 통해 나름대로의 해법을 찾아가고 있는가입니다. 노인이 행복해야 내가 행복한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하는 시간이 바로 우리 코앞에 있으니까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일본과 우리나라의 치매 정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